첫 소식입니다. 그동안 인천을 위해 힘써왔던 신동근 정무부 시장이 퇴임을 하고 김진영 전 도시계획국장이 후임 정무부 시장으로 임명됐습니다. 지난 17일에 퇴임식과 취임식이 함께 열렸는데요. 자세한 소식을 오병민 기자가 보도합니다.
김진영 인천도시개발공사 부사장이 지난 17일 인천광역시 정무부 시장으로 취임했습니다. 지난 1년 3개월간 인천을 위해 힘써온 신동근 전 정무부 시장이 퇴임함으로써 민선 5기 출범 이후 두 번째 정무부 시장으로 발탁된 것입니다. 시는 이에 따라 시청 대회의실에서 새롭게 시작하는 정무부 시장의 취임 행사와 함께 축하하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새로 임명된 김진영 부시장은 취임식에서 그동안 중앙부처에서 일하면서 얻은 경험을 바탕으로 시의 교두보 역할을 맡아 정부와의 유대관계를 강화하는 데 중점을 두고 업무에 임하겠다는 각오를 다졌습니다.
지금 우리 인천은 대내외적인 재정 문제를 비롯해서 지역개발 사업, 구도시 문제 등 시정 환경이 어려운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정무부시장이라는 막중한 중책을 맡게 돼서 무거운 사명감과 책임감을 느낍니다.
김진영 부시장은 지난 1979년 현 국토해양부인 건설부에서 공직생활을 시작한 후 인천시 종합건설본부 본부장과 도시계획국장, 그리고 인천도시개발공사 부사장 등을 역임한 바 있습니다. minttv 뉴스 오병민입니다.